안녕하세요. 강남연세신통의원입니다. 최근에 안면신경마비에서 초음파로 안면신경의 상태를 평가하는 논문이 나와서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안면신경은 어, 제칠 번 뇌신경이고요. 어, 귀 뒤에서 나와서 이마, 어, 뺨 턱으로 가는 운동신경입니다. 자, 원인은 안면신경이 이제 손상이 있는 건데요. 어, 대부분이 바이러스, 대상포진 바이러스 때문에 신경이 붓고 염증이 생기고 그래서 안면신경이, 안면신경마비가 오고요. 증상은 눈이 안 감기고, 어, 양치질 시 물이 새고 휘파람이 안 됩니다. 대상포진일 때는, 대상포진이 원인일 때는 훨씬 어, 심한 후유증을 남깁니다. 자, 초음파 검사를 보겠습니다. 어, 경상돌기 아래 초음파가 됩니다. 그러면 초음, 어, 안면신경이 보입니다. 자, 하악에서 대시면 이하선 밑으로 안면신경이 지나가는 게 보입니다. 자, 이 사진은 정상 환자에서 안면신경인데요. 어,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이쪽은 아, 안면신경 마비 환자에서, 어, 초음파 소견입니다. 아, 두께가 두꺼워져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안면신경 마비 일주일 된 사진이고요. 예, 안면신경이 부어있고 시커멓게 부어, 두꺼워져 있습니다. 이것은 삼 개월 된 사진입니다. 아, 색깔이 하얗게 되어 있고 붓기가 빠졌고, 어, 얇아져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안면신경마비 환자, 환자이고요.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져 있고요. 이쪽은 어, 삼 개월 지난 모습입니다. 그래서 두께가 얇아져 있습니다. 안면신경 바로 밑으로, 어, facial artery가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 자, 안면신경마비 환자에서 초음파는 자, 정상 환자에 비해서 안면신경마비 일주일 경과한 환자는, 어, 두께가 두꺼워져 있고, 어, 또 색깔이, 에, 부어서, 어, 시커멓게 부어 있습니다. 자, 삼 개월 지난 환자도 어차피 두께는 차이는 없지만은, 어, 색깔이, 에, 부-, 이제 붓기가 빠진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안면신경마비 환자에서 초음파 검사는, 어, 신경 상태를 평가하는, 어, 좋은 방법이고요. 어, 양측 안면신경을 비교해서 차이가 날 때는, 어, 치료를 계속, 어, 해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면신경마비 치료는, 어, 항바이러스제 스테로이드가 기본이고요. 어, 신경치료, 또 심부온열 치료 등이, 어, 재, 에, 재활에 도움이 됩니다. 신경치료는 안면신경 주위에 이렇게 야-, 주사하는 방법, 또 성상신경에 주사해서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약물치료와 병행해야 합니다.
또 심부온열 치료 혹은 인디바 치료가 효과가 좋습니다. 재활에. 그래서, 어, 이 치료는 음, 안면신경이 지나가는 부위나 움직이지 않는 부위에, 아, 심부열 치료를 해주면, 아, 아주 오래된 환자도, 어, 어, 치-, 부드러워지고 운동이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저희 병원에서 천 명의 환자분에게 치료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조, 어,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아, 한 달 돼서 오신 분이고 치료한 결, 결과고요. 치료한 결과고요. 아, 치료 전에 이런 분인데 치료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치-, 사 개월 입원하고 있다 오신 분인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저희 병원에서 아, 지난 십 년간 안면신경마비 천 예를 분석하였습니다. 안면신경마비는 신경이 염증이 생기는 거고요. 증상은 눈이 안 감기고 입이 돌아갑니다. 원인은 대-, 아, 바이러스가 원인이고요. 치료는, 아, 에, 뭐, 치료는 삼 일 이내에 치료를 하는 게 좋고, 또 신경치료나, 어, 인디바 치료가 좋습니다. 예후는 나이가 젊을수록 좋고요. 나이가 많을수록 안 좋고요. 처음에 심하게 올수록 안 좋고요. 대상포진일수록 안 좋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당뇨가 있을 때 안 좋습니다. 아, 저희 병원에서, 어, 구십사 퍼센트 좋아졌고요. 어, 치료, 치료를 하면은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